안녕하세요. 너무입니다. 오늘 되게 추워요. 예, <laughs> 역시 1월은 1월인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추워. 자, 제가 지난 시간부터 1월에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삶은 옛날과 똑같지 않을까요? 하시는 아직은 조금 와닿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바뀌면 살아남고 우기면 폭망한다 시리즈 2. 오늘은 어떤 걸 주제로 얘기를 해볼까? 오늘은 선곡부터 들어갈까요? 맨날 똑같으면 지루해. 아무리 좋아도 선곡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선곡이 뭐냐면 알랑가몰라. 아우, 요게 선곡이에요. 알랑가몰라. 누구한테 제가 하는 얘기일까요? 알랑가몰라. 곧 나옵니다. 자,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알랑가몰라. 자, 여러분, 우리 속담, 이거 속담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계란으로 바위치기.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럼 이 말은 무슨 의미인지 다 아시죠? 예. 아유, 계란으로 바위 쳐봐야 바위는 끔쩍도 안 한다고. 헛짓이라고, 헛수고라고, 너네 계란만 깨진다고 아깝게. 그 얘기를 하느라고 계란으로 바위치기, 이런 말이 있어요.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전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냐면 옛날에는 계란으로 바위치기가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계란이 비싸서 하나밖에 안 던졌을 수도 있고, 예. 근데 정말 열받아서 바위에, 나는 진짜 열받잖아요? 그럼 계란 10판은 나는 던질 수 있어요. 10판. 그러면 한 판에 30개니까 10판이면 300개죠. 예. 자, 근데 조준을 잘해서 던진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 그럼 바위한테 어떤 일이 생길지 제가 1년 동안 제가 홈쇼핑 밖에는 사실 쇼핑 거의 못해요. 인터넷 쇼핑은 제가 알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바깥에 나가서 쇼핑하는 거 원래도 못했지만 사실 더 못했죠. 지난해는 더 못했고, 그래서 주로 이제 홈쇼핑을 이용하는데 홈쇼핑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딱 나는 4개밖에 등록을 안 했어. 네. 4개 등록한 곳에 제가 성적표를 오늘 발표를 하면서 그 사람들은 그럴지도 몰라요. 너무해? 아, 쟤 누구야? 듣보잡인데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쟤 계란으로 바위치기야. 우리가 쟤가 뭐 저런 거 한마디 한다고 끔찍이나 할 줄 알아? 이럴 줄 알았지. 근데 계란이 하는 역할이 바위를 쳤을 때 우리가 바위를 부시려고 하는 딱 그것만 생각해서 그렇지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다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이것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계란으로 바위를 때리면 바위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인가, 그리고 어떤 무시무시한 폭풍이 일어날 것인가, 제가 성적표를 공개하면서 좀 오늘 까대기를 좀 할 겁니다. 요거 오늘 내가 만든 성적표예요. 뭐 이렇게 예쁘게 글씨 써주시는 우리 쌤들이 계시잖아. 근데 내가 직접 했어. 삐뚤 빼뚤 뭐 글씨도 내 글씨야. 예, 뭐 줄은 맞았는지 모르겠네. 여기 김혜균. 여기 내 도장도 찍었어. 이게 도장이 보이실려나 모르겠다. 자, 제가 이용하는 홈쇼핑 네 군데에서 사실은 요 맨 끝에 있는 애가 원래도 학점이 좋았어요. 언제까지? 한 달 전까지. 근데 한 달 전에 어마무시한 일이 있었어. 그래서 얘가 꼴찌로 갔어. 근데 내가 F는 안 줬어. 왜? 생각해보니까 홈쇼핑이 플랫폼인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업체들 다 저희 같은 뭐 중소업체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무슨 죄야. 마케팅 잘못한 플랫폼 자잖아. 그래서 F는 안 주고 그냥 네, 이렇게 성적을 매겨봤습니다. 그럼 왜 이 성적이 나왔는지 제가 저희 하소연을 좀 들어주세요. 그 홈쇼핑을 보시면요, 요즘에는 모바일 앱이라는 게 생기면서 사실은 저희 이제 시각장애인들 같은 분한테는 더 이렇게 뭔가 갭이 더 커졌어요. 옛날에는 똑같이 자동 주문 이렇게 걸어갖고 뭐 1,000원 할인 받고 뭐 일시불 할인 있고 뭐 이때는 별로 박탈감이 없었어요. 근데 우리는 모바일을 못 쓰잖아. 모바일을 못 쓰는데 막 모바일로 하면 막 적립금에 할인 쿠폰에 뭐에 뭐에 막 잔뜩 다 주는 거야. 그러니까 남들은 79,900원짜리 막 5만원 6만원에 사는데 우리는 79,900원짜리 1,000원 빼고 79,800원에 사니까 억울하지. 근데 어떡해. 없는 걸. 그럼 뭐 사지 말든가. 뭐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요 맨 첫 번째 이 G사에서 한 몇 년 전부터 시각장애인들도 모바일을 못 쓰니까 이 사람들도 다 똑같은 돈 내고 물건 구매하는 사람들이잖아. 소비자잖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모바일 앱하고 똑같은 환경에서 우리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제가 3년 전부터 이용해요. 그러니까 거기는 뭐냐면 모바일 앱으로 하는 사람이나 우리나 조건이 똑같아요. 물론 모바일에서 혜택을 못 받으면 우리도 못 받고, 모바일에 혜택이 있으면 우리도 받고, 많이 사면 많이 주고, 적게 사는 사람한테는 혜택이 적고, 너무나 당연한 시장 논리에 의해서 사실 저희가 혜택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어머, 이 밑에 애들이 줄줄이 시간차를 둬가면서 하나씩 만들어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이 G사는 내가 A를 줬어요. 원래는 사실 A 뿔을 받아도 되는데 요즘 직원 교육을 안 하는지 3년이 넘었는데도 아주 엉뚱한 소리를 하는 직원분이, 제가 보니까 제가 한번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신입사원이세요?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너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길래 아니래요. 그러니까 교육을 안 받았거나 뭐가 있었겠죠. 그래서 직원 교육 좀 하라고 그냥 A를 줬어요. A 훌륭하지. 자, 그 다음에 생긴 게 요 H사예요. 근데 나는 이 H사가 얼마 전 뉴스를 보니까 해외로 진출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물건은 난 잘 모르겠고, 근데 저렇게 서비스 해갖고 해외로 나가서, 아니 한국에서 안 통하는 서비스가 해외에서는 통하려나? 사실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내가 뭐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뭐냐면 친절한 서비스, 뭐라 그러나 이렇게 낮은 자세의 서비스, 뭐 이런 서비스를 하려니까 전화에다 대고는, 아니 뭐 핸드폰 번호, 주소, 이거 내가 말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그거 말할 때마다 뭐 번거로우시겠지만, 뭐 힘드시겠지만, 뭐 가능하시면 이런 뭐 쓰잘데기 없는 소리만 해갖고, 아우 이거 뭐 주문하는데 그냥 굉장히 시간만 잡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이 뭔가 매뉴얼대로 말하는 것 같긴 한데 이거 맨날 할 때마다 뭐 하나 누를 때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하나 말할 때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아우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 그리고 뭐 얘네는 흉내를 냈는데 직원이 몰라. 열의 아홉이 몰라. 그래서 내가 열받아서 빼버렸어. 그래서 세 번째로 갔어. 자, 두 번째 L사는 얘네는 처음부터 별로 모바일 앱에 뭐 시각장애인들까지 별로 뭐 서비스를 주고 싶은 마음은 없었던 것 같아. 대신에 너무 안 주니까 다른 데 다 하니까 그냥 아주 기본으로 줬어. 5% 할인 1년에 20번. 나는 그 몇 개월도 안 돼서 다 썼거든. 난 20번일 줄 몰랐지. 그러니까 전제가 뭐야. 시각장애인들은 별로 주문 안 해. 아, 얘네는 20번만 해도 되지 하는 거였어. 근데 나는 차라리 H사처럼 흉내내서 뭐 되게 혜택 많이 주는 것처럼 만들어 놓고 뭐 교육도 안 돼. 아니 3개월 때까지는 그렇다 쳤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시간이 지금 몇 년이 흘렀는데도 나는 그런 거보다는 아싸리 대놓고 아유 내가 그런 것까지는 우리는 못 챙긴다라고 나는 까놓고 얘기한 사람이 차라리 나. 뭐 사람이든 회사든. 그러면 우리가 알아서 조절할 수 있잖아. 아이 그래 여기 뭐 원래 그런 데니까 나는 이러이러한 때만 주문을 할 거야. 그래서 저는 폭 세일 있잖아요. 폭탄 세일 할 때만 주문을 해요. 그때는 모바일이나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얘가 두 번째로 성적을 받은 거예요. 얘는 B 받았어. 근데 20번 너무하잖아. 왜 제한을 둬 그런 거 같고? 아니 많이 사면 좋을 텐데. 나 그래서 안 사잖아. 딱 20번만 살라고. 그래서 마이너를 줬어요. 자, 근데 이 마지막을 내가 오늘 아주 그냥 아우 너무 열받아갖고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얘네는 되게 후발주자예요. 근데 한 3, 4개월 전부터 뭐 한 것 같아. 난 잘 몰랐어. 하여튼 내가 안 게 하여튼 최근이었으니까. 한 두 달은 잘합디다? 근데 뭐냐면 모바일로 주문을 하는 사람한테 뭐 10%든 20%든 적립금을 주는데 우리 모바일 못 하잖아. 그러니까 대신에 그거를 즉시 할인을 해주는 거예요. 그 율만큼 10%였으면 10%, 20%였으면 20%. 아우, 그래서 너무 감사했죠. 아우 그래 여기 물건도 괜찮은데 아우 좀 늦게 시작해서 그렇지. 너무 감사하다. 딱 두 달이 지났어요. 근데 갑자기 똑같은 적립금인데 난 안 된대. 그래서 내가 왜 안 되냐? 그랬더니 무슨 무슨 적립금이라서 안 된대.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도 받았는데요. 직원이 몰라서 한 거래. 그럼 직원이 왜 모를까요? 그거는 이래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10월 달에 적립금과 11월에 적립금과 지금의 적립금의 차이는 뭡니까? 모른대요. 그래서 아니 당신들도 모르는 걸 나보고 이해를 하라는 게 말이 됩니까? 그때 자기가 봐도 좀 이상하대요. 그래서 아니 마케팅이라는 게 어차피 마케팅 팁에서 10월 달에는 뭐 추석맞이 대이벤트, 11월에는 뭐 팡팡 뭐 힘는 바람 이벤트, 뭐 12월에는 뭐 송년 이벤트 이런 건데 어차피 거기서 지들이 만들어 놓은 건데 무슨 헌법이야? 근데 왜 안 되냐? 그냥 무조건 안 된대. 그냥 죄송한데 양해를 바란대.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아니 우리 시각장애인들 그 몇 프로 주는 게 그렇게 아까워서 한 두 달 해주고 쟤네한테는 이름 바꿔서 그냥 아우, 너무 아우 목이 다 목이 다매.
너무 잔꽁수를 부리는 거예요. 나 마케팅 전문가인데. 그래서 내가 말하는 것에 하나도 반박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냥 마케팅 팀에서 이름 바꿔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그렇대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왜 우리만 빠지냐고요. 그냥 위에서 지침이 내려왔대요. 그래서 책임자한테 물어봐. 아, 일단 됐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냥 제가 한 사람의 시각장애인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우리 시각장애인들의 이런 억울함을 나는 가만히 둘 수 없다. 응! 그래서 나 개인 방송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나 이 얘기할 거다. 그런데 너네 거 솔직히 안 사고 싶다 얘기를 했어요. 나 하나 안 산다고. 나 계란 하나인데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자, 그런데 자, 여기 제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자영업자도 있으실 거고, 그 다음에 개인 사업을 하시는, 개인 사업자라기보다는 프리랜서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이 계란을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살림이나 아니면 자취를 하시는 분들 중에 계란 사보신 분 혹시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계란이 이렇게 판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 중에 가끔 그 상한 계란들이 있어요. 그 상한 계란을 보면요, 그게 그 흰자 같아. 흰자. 흰자에 점성이 있다 보니까 그 종이에 아주 딱 달라붙어 있어. 그리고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막 트리오로 닦고 막 뜨거운 물로 막 해도 안 떨어져. 그리고 그 박스 채로 막 묶어서 버리고 막 비닐로 꽁꽁 남아도 그 집안에 이미 밴 그 단백질 썩었네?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바위에 던졌어. 그럼 우리는 비 오면 씻겨 나갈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 점성을 몰라서 하는 얘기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하나일 때는 별 문제가 안 될 수 있겠지만 그거 한 300개 던졌다고 칩시다. 그 흰자들이 다 바위에 내배기가 됐어. 비가 와도요 잘 안 닦여요. 수세미로 막 이렇게 닦지 않으면 안 닦여요. 근데 걔가 썩어요. 그럼 뭐가 돼요? 냄새가 나요. 아주 지독한 썩은 똥내가 나요. 진짜 똥내가 나요. 그러면 그게 제 아무리 막 굉장히 멋있고 절경인 그런 바위라도 사람들이 그 바위 근처를 가지 않습니다. 바위는 멀쩡하죠. 근데 그 바위의 존재가 뭐예요? 예를 들면 흔들바위라고 칩시다. 흔들바위 보러 오는 거잖아. 근데 걔는 그 똥내 때문에 그 주변에 식물도 안 자라고 동물도 안 와요. 나는 그런 계란이 되려고 합니다. 10판 갖고 부족하면 한 100판 하죠. 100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특히 마케팅, 아니 어렵게 마케팅 하는 것도 아니야. 어떤 내가 서비스를 제공한다. 우리 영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든 뭐 하든 이렇게 얄팍한 꼼수로 대충 이렇게 넘어가면 저 사람들 모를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하시면요, 당장은 큰 문제가 안 생겨도 어느 순간부터 그 썩은 내 때문에 사람들이 떠납니다. 그리고 다 떠나고 나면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혼자 있으면 뭐 할 거야? 어? 서비스라는 건 뭐예요? 받는 자가 있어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계란 위로 바위 쳐도 바위는 멀쩡해. 그리고 계란 무시하시지 마시고요. 바위 위에서 나는 그 똥내를 생각하셔서 정말 고객 하나하나한테 그런 꼼수 부리고 잔머리 굴리고 무시하는 행동, 저 사람 하나쯤 안 와도 돼 하는 이런 안일한 마음은 올해는 반드시 버리셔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짠, 두 번째는, 자, 제가 올해 들어와서 사실 이런 나란 일 하시는 분들하고 사실 되게 많이 싸웠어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엊그저께도 엄청 열받아서 싸웠는데, 법이 왜 존재할까? 우리 뭐 그런 말 있죠? 무전 유죄, 유전 무죄. 그럼 거기서 저는 돈 얘기하는 거잖아요. 돈. 그럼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해요. 아, 뭐 옛날에 드라마 보면은 대기업이 막 회장님이 이제 막 검찰에 불려가게 생겼어. 그럼 아, 뭐 언론에다가 뿌려! 어? 뭐 광고 다 끊어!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 저는 유능한 변호사를 사는 변호사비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똑같은 법인데, 유능한, 아주 법에 대해서 기가 막히게 잘하는 사람한테 맡겨놓으면 그 법 딱 걔를 두고 피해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 근데 우리 같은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평민들은 어때? 그냥 들이받는 거야. 그냥 어쩔 수 없어요. 법이 그렇다는데. 제가 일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일이, 제가 봤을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인데 그냥 법이 그렇대요. 그냥 법이 그렇대요. 예전에 그 소크라테스가 뭐 악법도 법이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악법도 법이니까 법을 따르라는 얘기인 거지. 악법도 법이긴 법인데, 악법도 법인데 법의 존재라는 건 함부로 바꿀 수는 없지만 너희들이 노력하면 바꿀 수도 있다 라고 말하는 건지 내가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적어도 나는 악법도 법이니까 따르라라고는 난 생각하고 싶지 않아. 난 안 그럴 거거든. 예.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법을 무슨 뭐 진짜 뭐 하는 뭐 우리가 아는 그런 뭐 유수의 아주 뭐 한 번 그냥 수임료가 뭐 몇억 몇십억 하는 그런 변호사는 아닐지라도 내가 정말 내 권리를 지키고, 그쵸? 그 다음에 내 억울함을 받지 않으려면 최소한의 생활법은 아셔야 돼요. 그걸 모르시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어? 저 사람? 저런 거 몰라. 응? 쟤는 무조건 법이 그래. 그러면 찍소리도 못하래요. 하면서 우리는 못 피해 나가죠. 그리고 우리는 그 쩐이 많지 않잖아. 물론 여러분들 중에 쩐이 좀 있으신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그 쩐의 크기가 그런 쩐이 아니에요. 내 권리를 만약에 내가 어떤 진짜 정말 유명한 변호사를 막 20명, 막 30명씩 거느렸어. 그러면 법이라는 게 헌법이 있고 헌법은 개헌하지 못하면 못 바꾸잖아. 그 밑에 뭐 형사법, 민법, 상법, 뭐 또 있다고 칩시다. 가정법, 뭐 가정법? 아니, 모르겠다. 아니, 난 전문가 아니니까 몰라요. 그 밑에 보면은 또 그거에 또 세부되는 법들이 있잖아요. 그럼 내가 되게 잘못을 했어. 근데 내가 어떤 법을 어떻게 들이대서 나를 보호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그냥 무방비 상태로 그냥 뻥 맞을 수도 있고 정말 요리조리 피해 나가면서 나를 방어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뭐 진짜 잘못을 했어도 형량이 이런저런 저런 저런 이유를 들어서 확 줄 수도 있고, 나는 요만큼밖에 잘못을 안 했는데 이리저리 저리 부풀려져서 내가 형량 이만큼 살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보면은 법은, 아, 법을 잘하는 사람들이 아우, 법 그거 별거 아니야. 야, 그거 막히면 그냥 뚫어. 아, 그냥 따로 만들어. 헌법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만들어서 그냥 우리 법 하면 돼. 이렇게 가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는 할 수 없죠. 아, 나도 이 법도 하고 싶다. 그러고 보니까 나도 막 바꾸고 싶은 법 됐다 많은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이 힘을 모으셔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란 하나로는 아무것도 못해. 하지만 계란이 한 100만 이 뭐라 그래야 되니? 판이 생겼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똥내가 두려워서라도 스스로 함부로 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가만히, 아유, 법이 원래 그렇대. <laughs> 어떡해, 아우, 나 어떡해, 억울해. 그냥 이렇게 살면요, 영원히 그들은 그들의 사실은 놀잇감처럼 이거를 막 슈슈슈 다루면서 살아요. 그 피해는 올곳이다? 무전인 우리가 다 죄를 뒤집었습니다. 우리 보통 그러잖아요. 꼬리 자르기. 그냥 우리 약자들은 그래요. 대응할 힘이 없어. 그럼 뭐로 대응해야 돼? 이것이 잘못됐다라는 우리의 힘으로 법을 함부로 장난치고 법을 굉장히 우습게 생각하고 이 법이 있으면 쇼쇼쇼 빠져나가는 미꾸라지 같은, 그래서 뭐 법꾸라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아주 아는 인간들이 더 지독하게 빠져나가더라고요.
자, 여러분, 왜 오늘 제가 알랑가 몰라를 말씀드리냐면 알아야 됩니다. 제가 알바 배출을 시작한 이유도 정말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가 전문가들한테 무슨 얘기를 하잖아요. 어머, 이거는 나 무슨 사법고시 보는 내 지금 수험생 같다니까요. 너무 어려워. 저도 나름 다 법 공부나 뭐 이런 거를 교양 수준이긴 하겠지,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하지만 공부한 사람 입장에서도 뭐 언어부터 해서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우리는 뭐 어디다 물어볼 데도 없어. 그냥 나한테 물어보라고. 나한테 물어볼 수 있게 제가 차근차근, 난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말이죠. 차근차근 제가 준비를 할 테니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법이 원래 그렇다라는 그 무지막지한 칼날을 몸으로 그냥 받지 마시고요. 한번 정말 팩트 체크하는 차원에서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힘을 기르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선곡부터 했어요. 이 싸이씨 노래인데, 요뭐 가사는 조금 의미가 다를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 법을 다루시는 분들이랑 아까도 말했지만 아우 소수 그 깎아 고객 하나를 우습게 계란으로 보시는 분들한테 알랑가 몰라 절대 녹록하지 않다는 걸 우리가 힘 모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갖춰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오늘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길어졌어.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